안녕하세요 여러분, 업플라이의 유연실입니다. 어, 해외 취업하거나 아니면 이직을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 혹시 나이 때문에 걱정해 보신 분들 계신가요? 제가 사실 업플라이를 하면서요, 정말 많은 분들께 이 나이에 대해서 질문을 받아왔는데요. 이십 대 분들뿐만이 아니라 삼십 대, 사십 대 분들께서도 이 나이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고 계셨어요. 어, 이렇게 나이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이유는 사실은 문화적인 요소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이 hiring manager가 만약에 자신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을 자기 밑에다가 두면은 굉장히 일 시키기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후배나 아니면 팀 멤버로 둘 사람을 자기보다 나이 어린 사람을 선호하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해외는 어떨까요? 이 해외는 정말 나이에 대한 편견이 아예 없을까요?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해외 많은 헤드헌터, recruiter, 그리고 커리어 코치들은 이 나이에 대한 차별이 굉장히 조심스럽지만 사실은 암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인정을 하고 있어요. 단 한국과 비교했을 때 이 age discrimination에 대한 정의가 조금 달라요. 한국에서는 신입, 대리, 과장 이렇게 직급별로 지원할 수 있는 나이가 정해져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나이 제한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정말 이 나이를 넘어가면은 상대방도 어, 부담스러워하고 내가 지원을 해도 나이 제한에 걸려서 안 되는 경우가 일어나기도 하죠. 근데 해외에서는 이 age discrimination이 보통은 사십 대 중후반 이상, 특히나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이 취업 시장에서 편견을 받고 있는 것을 의미해요. 그 이유는 뭐냐면요. 이 사십 대 중후반 이상의 세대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로 한두 직장에서 오랫동안 일해 오신 경험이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고용주들이 아, 한 회사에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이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새로운 곳에 적응을 잘 못할 거라는 편견이 있고요. 그리고 정말 많이 빠르게 변하고 있는 지식과 스킬과 기술을 특별하게 익히지 않았을 수도 있는 사람들이라는 편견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특별하게 더 많은 돈을 주고 이렇게 나이가 있으신 분들을 고용을 하는 것보다 테크놀로지에 굉장히 능하고 빨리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젊은 세대를 고용하는 것을 더 선호하고 있죠. 근데 이게 과연 사십 대 중후반 이후의 분들에게만 해당되는 얘기일까요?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테크놀로지가 빨리 변하고 진화하고 있는 만큼 더 이상 사람들이 해결하지 않아도 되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 그런 task의 경우에 사람을 따로 고용하지 않고 테크놀로지로 대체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대체가 가능하지 않은 일들의 경우에는 다양한 나라의 젊고 똑똑하고 테크놀로지에 능하고 영어를 할 줄 아는 사람들에게 contracting이나 아니면은 프리랜서 형태로 넘겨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나라에 살고 있건 우리 모두가 앞으로 마주하게 될 현실인 것 같아요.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우리가 나이 또는 지식, 스킬에 대한 편견과 맞서 싸우기 위해서 생각해 봐야 될 전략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첫 번째 전략, 바로 이력서를 전략적으로 작성을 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 이력서를 작성을 할 때 자신이 나온 대학교부터 시작해서 했던 모든 일들을 다 적으려고 노력을 해요. 근데 이 영문 이력서는 사실 그렇게 적으면은 안 돼요. 우리나라 경력 이력서처럼 그렇게 적으면 안 돼요. 나이가 하나의 큰 장애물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될 경우에는요, 상대방이 나이를 가늠할 수 있는 요소들을 가능한 한 제거해 주세요. 예를 들어서 어, education 섹션에다가는요, 자기 그 졸업 연도를 쓰잖아요. 보통 영문 이력서에는 그 졸업 연도를 빼주시고요. 그냥 학교랑 전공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에 한두 직장이 만약에 내가 지금 있는 방향과 아니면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과 맞지 않는다면은 그것도 과감하게 빼주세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가 지금 피알 경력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앞으로 밀고 나가려고 한다라고 생각할 때는요, 대학교 나와서 바로 시작했던 뭐 영어 선생님 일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아르바이트라든지 그런 관계없는 일들은 과감하게 빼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피알에 관련된 것들만 집중해서 보여주는 거죠. 이렇게 education 섹션에 대한 연도가 없고 처음에 한두 개의 잡이 만약에 정말 나의 방향과 맞지 않는다, 않아서 뺐다면은 아마 몇 년 정도는 더 가늠하기 어렵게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거는 우리가 이력서에다가 거짓말을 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거짓말이 아니라 전략적으로 내가 팔고 싶은 것을 뽑아서 상대방에게 보여주는 거죠. 전략적으로 제거하는 것과 거짓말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예요. 거짓말을 하면 안 되지만 전략적으로 제거를 할 수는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전략, 바로 몸값에 대한 기술과 스킬 장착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저는 스물일곱 살인데 여기로 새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저는 서른다섯 살인데 이거로 지금 이 포지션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해주시는데요. 사실 이 사십 대 중후반 이상이 아니라면은 이런 질문은 큰 의미가 없어요. 만약에 내가 이런 포지션에 계속 지원을 했는데 계속 떨어지고 있다. 그렇다면은 아마 나이 그 단 하나의 문제 때문이 아닐 거예요. 다른 복합적인 요소들이 문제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해외에 있는 hiring manager들의 많은 사람들은요, 사실 우리가 몇 살이든 그렇게 관심이 없어요. 이 사람들 머릿속에 있는 거는 내가 이 사람을 고용을 하면 이 돈 대신 내가 받을 수 있는 이익은 얼마나 큰가, 그거 하나에만 관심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나이에 상관없이 원하는 곳에서 커리어를 개발하고 싶다면 그 포지션에서 요구하고 있는 지식, 정보, 기술, 스킬들에 정말 빠삭하셔야 돼요. 그거를 글로벌 레벨에서 빠삭하셔야 돼요. 이렇게 실무에 필요한 지식을 공부할 수 있는 사이트는요, 제가 해외 온라인 강의 사이트 비교라는 에피소드에서 다뤘으니까 그 영상을 참고해 보시기 바랄게요. 제가 아래다 링크 걸어둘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컨설턴트 접근법이에요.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포지션에서 요구하는 다양한 기술, 지식, 정보 등을 흡수해 왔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에게 내가 가진 것들이 이 사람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거라고 보여주지 못한다면은 상대방은 큰 관심이 없고 거기에다가 큰 의미를 부여하기 힘들어져요. 특히나 타겟하는 곳에 만약에 이력서나 커버 레터만으로 이야기를 해야 된다면은 상대방은 우리의 가치에 대해서 크게 알기가 힘들고요. 거기에 대해서 긍정적인 편견을 갖고 우리를 평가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해야 될 것은 바로 이런 온라인 애플리케이션 뿐만이 아니라 이 상대방에게 직접 컨설턴트가 돼서 내가 당신에게 줄 수 있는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보여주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디지털 마케팅 분야에 지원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 회사 웹사이트에 가서 어, 입사 지원을 하고 나서 단지 앉아서 기다리지만 말고요. 이 회사에 대해서 잘 조사를 해보는 거예요. 지금 이 회사가 어떤 디지털 마케팅을 사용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시장에서 어떤 반응을 얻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생각하기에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아니면은 내가 생각하기에 어떤 개선 방향이 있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 기회를 포착을 하는 거죠. 기, 그 기회를 포착을 한 다음에 피드백을 주는 거예요. 그런 마케팅 헤드한테 어, 내가 이런 걸 봤는데 당신들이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더라. 근데 만약에 이런 것들을 더 적용을 해보면 더 많은 도움이 될 거다 라면서 대화를 시작해 보세요. 이 사람들에게 가치를 주고 있죠. 내가 무료로 이 사람들을 도와주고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이 사람은 어? 이 사람 뭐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대화를 시작할 수 있을 거고, 그럴 경우에는 이 사람은 나이에 대한 편견이라든지 아니면 뭐 국적에 대한 편견이라든지 어떤 그런 편견을 넘어서서 아, 이 사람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이익에 대해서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을 파는 씨이오가 되셔야 되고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보여주는 컨설턴트가 되셔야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이런 나이나 아니면 국적이나 뭐 다양한 편견들을 없애기 위해서는요. 나이는 사실 우리가 바꿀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우리를 더 셀링을 잘할 수 있을까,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다른 접근 방법을 쓸 수 있을까, 즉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에 집중해 보시기 바랄게요. 여러분들 중에 만약에 지금 상대방이 가진 편견을 없애기 위해서 자신만이 사용했던 특별한 전략이 있으신 분들 있으신가요? 만약 그런 분들이 있으시다면 아래 코멘트를 통해서 저와 업플라이 멤버분들과 함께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에피소드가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와 공유하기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업플라이티비의 각 에피소드는 저의 인사이트와 함께 업플라이 웹사이트의 무료 자료 섹션에서 찾아보실 수 있어요. 에피소드에 대한 질문이나 업플라이 멤버분들과 공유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어플라이의 다양한 무료 자료와 멤버분들께만 공유하는 정보를 받아보시려면 뉴스레터 구독란을 통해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 웹사이트와 유튜브에서는 공개하지 않을 해외 취업 전략 이메일 시리즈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